자, 이사님.
네.
설득의 법칙 네 번째는 뭐예요?
유명한 건데 그냥 호감의 법칙. 우리가 왠지 끌리는 사람이 있고 왠지 호감이 가면 거의 가게 되잖아요. 편하고 끌리고 호감이 있는 사람한테 잘할 수밖에 없고 설득될 수밖에 없는 게 당연하죠. 이걸 오프라인으로 영업할 때 저는 많이 써먹었던 건데 오프라인으로 하게 되면 무조건 그래서 통성명이 중요한 거예요. 상대방의 이름을 계속 불러주는 거. 그럼 상대방은 꼼짝 못하게 돼 있거든요. 그 사람이 말을 하면 맞장구를 쳐주는 것만으로 그 호감은 100% 끌어올릴 수가 있어요. 그런데 이거를 온라인 마케팅을 어떻게 할 것이냐, 이 부분이 좀 애매하겠죠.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. 사람들이 어떤 물건, 사람 뭐 이런 틀이 있으면 그 제품이 잘 나가는 것들 보지 마시고 안 좋은 후기들을 쭉 찾아보고 이렇게 얘기하면 역으로. 이런 거 너무 불편하셨죠? 이런 거 찾으셨죠? 이런 거 좀 별로였는데 이걸 좀 해결하는 어떤 그런 상품 찾으셨죠? 그래서 준비했어요. 왜냐하면 사람은 그 사람이 하고 싶었던 얘기를 긁어주는 것만으로 호감을 가지게 돼 있어요. 그래서 인트로에 들어가는 것 중에 그 상품을 다른 상품과 비교해서 이래서 이 제품을 만들었습니다라고 얘기해주는 전략, 굉장히 중요한 온라인 마케팅에서 이용할 수 있는 호감의 법칙 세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